여러분 혹시 지금 이 영상이 왜 눈에 들어왔는지 아십니까? 58년생 개띠 중에서도 평생 고생만 하신 분들만 이 영상을 끝까지 보게 됩니다. 우연이 아닙니다. 2026년 지금 이 순간 여러분에게 70평생 단 한 번 오는 운의 문이 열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좋다는 말만 듣고 그냥 기다리시면 절대 안 됩니다. 왜냐하면 70대에게는 운이 풀리는 구간과 조심해야 할 지점이 동시에 들어오는 해이기 때문입니다. 이상하게 마음 한쪽이 계속 불안하지 않으셨습니까? 그건 기분 탓이 아닙니다. 오늘 그 경계선을 정확히 짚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운을 밝히는 청운신녀입니다. 오늘은 명리학적으로 58년생 개띠 분들 중에서도 특히 평생 고생하며 사신 분들을 위한 특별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의 2026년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1월에서 4월 초반 운의 시작과 첫 번째 시험. 자, 그럼 2026년 첫 번째 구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1월부터 4월 초까지. 이 시기는 58년생 개띠분들에게 아주 중요한 시작점입니다. 명리학적으로 보면 병오년 2026년은 불과 말의 기운이 강한 해입니다. 그런데 58년생은 무술년생 흙 개띠이십니다. 여기서 재미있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불은 흙을 생하는 관계입니다. 쉽게 말하면 불이 타고 나면 재가 되어 흙이 되는 것처럼 2026년의 화 기운이 여러분을 도와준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왜 불안하셨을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1월, 2월은 아직 겨울 기운이 남아 있어서 화와 수가 충돌하는 시기입니다. 이때 몸이 유난히 무겁고 피곤하실 겁니다. 특히 평생 고생하신 분들은 1월 중순쯤 갑자기 옛날 생각이 많이 나면서 우울해지실 수 있습니다. 이건 나쁜 게 아닙니다. 오히려 과거를 정리하고 새로운 운을 받아들이기 위한 정화 과정입니다. 명리학에서는 이를 탈태환골이라고 합니다. 허물을 벗고 새로운 뼈로 바뀐다는 뜻이죠. 그러니까 1월, 2월에 우울하거나 힘드셔도 그냥 지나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고 견디셔야 합니다. 이 시기에 중요한 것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물 기운을 보충하는 겁니다. 58년생 개띠는 흙이 강한데 2026년 화 기운까지 더해지면 너무 건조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1월, 2월에는 검은 콩차나 결명자차를 드시는 게 좋습니다. 물을 자주 드시고 집안도 건조하지 않게 유지하세요. 이게 건강운과 직결됩니다. 그리고 3월 들어서면서부터 분위기가 확 바뀝니다. 봄 기운이 올라오면서 목 기운이 생기는데 이 목이 여러분의 흙을 적절히 통제해 줍니다. 마치 나무가 흙에 뿌리를 내리면서 흙을 단단하게 만드는 것처럼 말이죠. 3월 중순부터 4월 초까지가 올해 첫 번째 재물운 상승기입니다. 이때 생각지도 못한 곳에서 돈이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녀분들이 용돈을 주신다거나 옛날에 빌려준 돈을 받는다거나 정부 지원금을 받으신다거나 하는 시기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주의하실 점이 있습니다. 이 돈을 절대 남한테 빌려주시면 안 됩니다. 3월, 4월에 누가 돈 빌려달라고 하면 무조건 거절하세요. 이때 빌려주면 올 한 해 재물운이 막힙니다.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라도 안 됩니다. 이건 명리학적으로 확실한 겁니다. 58년생은 올해 편재운이 강한데 편재는 들어오기도 쉽지만 나가기도 쉬운 재물입니다. 그래서 3월, 4월에 들어온 돈은 꼭 쥐고 계셔야 나중에 더 큰 재물로 불어납니다. 그리고 4월 초에 한 가지 더 조심하실 게 있습니다. 건강 문제입니다. 특히 소화기와 관절 쪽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4월 5일 청명 전후로 갑자기 배가 아프거나 무릎이 아플 수 있습니다. 이때는 무리하지 마시고 푹 쉬세요. 괜히 참았다가 5월, 6월까지 끌고 갈 수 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1월부터 4월 초까지 말씀드렸는데요. 핵심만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1월, 2월은 과거 정리 기간이니 우울해도 자연스러운 과정이다. 3월부터 4월 초는 첫 번째 재물운 상승기인데 들어온 돈 절대 빌려주지 마라. 4월 초에는 건강, 특히 소화기와 관절 조심하라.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혹시 이런 생각 안 드십니까? 3월, 4월에 재물운이 좋다는데 그럼 그냥 기다리기만 하면 되나? 아닙니다. 여기에 한 가지 개운법이 있습니다. 이걸 하시는 분과 안 하시는 분의 차이가 엄청납니다. 5월부터 8월 말까지 큰 운의 흐름과 결정적 시험자, 이제 본격적으로 2026년 가장 중요한 구간으로 들어갑니다. 5월부터 8월 말까지. 이 시기가 58년생 개띠분들에게는 인생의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5월 입하가 지나면서 여름 기운이 본격적으로 올라옵니다. 병오년의 화 기운이 가장 강해지는 시기입니다. 58년생 무술흙개띠에게 이 시기는 양날의 검입니다. 잘 쓰면 평생의 한을 푸는 시기가 되고 잘못 쓰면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시기가 됩니다. 5월 중순쯤 되면 주변 사람들로부터 좋은 제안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투자 이야기가 나올 수도 있고 사업 제안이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 자녀분들이 큰 결정을 상의하러 오실 수도 있습니다. 이때가 정말 중요합니다. 명리학적으로 보면 5월은 사화월입니다. 오화가 두 번 겹친 달인데 58년생에게는 식상이 강해지는 시기입니다. 식상은 내가 생하는 것, 즉 자식이나 아이디어 창의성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새로운 아이디어나 제안이 많이 들어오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함정이 있습니다. 너무 좋아 보여서 다 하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5월, 6월에는 딱 하나만 선택하셔야 합니다. 욕심내서 여러 가지 하시면 다 놓칩니다. 이건 제가 30년 넘게 명리학 연구하면서 확인한 사실입니다. 58년생 개띠는 원래 성격이 충성스럽고 성실하십니다. 그래서 여러 사람 부탁을 다 들어주려고 하시는데 올해만큼은 안 됩니다. 5월, 6월에는 여러분 자신을 위한 선택을 하나만 하세요. 그리고 6월이 되면 더 재미있는 현상이 일어납니다. 6월은 5월입니다. 말의 달이죠. 병오년의 5월이니까 말 기운이 두도입니다. 이때 58년생 개띠는 천을귀인의 도움을 받습니다. 천을귀인이 뭐냐면 하늘이 내려준 귀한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6월 중순쯤 우연히 만난 사람이 여러분 인생에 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그분이 누구일까요? 대부분은 같은 개띠이거나 범띠말띠입니다. 나이는 여러분보다 어릴 수도 있고 많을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건 그분과의 대화에서 뭔가 확 와닿는 느낌을 받으신다는 겁니다. 이때 그분 말씀을 귀담아 들으세요. 그게 올 한 해 여러분 운을 바꾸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6월 말부터 7월 초까지 조금 조심하실 구간이 있습니다. 소서 대서가 지나면서 더위가 극에 달하는 시기인데 이때 건강관리 정말 중요합니다. 특히 심장과 혈압 조심하셔야 합니다. 58년생 중에 평생 고생하신 분들은 이 시기에 가슴이 두근거리거나 숨이 찬 증상이 올 수 있습니다. 절대 무시하지 마시고 바로 병원 가세요. 이때 무리하시면 8월 내내 고생하십니다. 그리고 7월 중순부터 8월 중순까지가 올해 두 번째 재물운 대상승기입니다. 이때는 3월, 4월과는 차원이 다릅니다. 규모가 훨씬 큽니다. 부동산 관련해서 좋은 소식이 있을 수도 있고 자녀분들이 큰 효도를 하실 수도 있고 예전에 하시던 일과 관련해서 수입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이 시기의 재물은 정재운입니다. 정재는 안정적이고 지속 가능한 재물입니다. 그래서 7월, 8월에 들어온 돈은 함부로 쓰지 마시고 꼭 저축하시거나 안전한 곳에 보관하세요. 이게 나중에 여러분 노후 자금의 밑천이 됩니다. 그리고 8월 말쯤 되면 한 가지 큰 결정을 내리실 일이 생깁니다. 이사 문제일 수도 있고 자녀 문제일 수도 있고 건강 관련 결정일 수도 있습니다. 이때 주변에서 말이 많을 겁니다. 이래라 저래라 조언이 쏟아집니다. 근데 여러분 이때는 여러분 마음 가는 대로 결정하세요. 58년생 개띠의 직관은 8월 말에 가장 정확합니다. 명리학적으로 신금이 조금씩 올라오는 시기라 판단력이 맑아집니다. 그래서 이때 내린 결정은 나중에 후회 안 하십니다. 그럼 5월부터 8월까지 핵심 정리하겠습니다. 5월, 6월은 좋은 제안이 많이 들어오는데 욕심내지 말고 하나만 선택하라. 6월 중순에 귀인을 만날 수 있으니 새로운 인연의 마음을 열어라. 7월 초 더위 시기에 심장과 혈압 건강 조심하라. 7월 중순부터 8월 중순까지 큰 재물운이 오니 들어온 돈 꼭 저축하라. 8월 말 큰 결정을 내릴 때는 주변 말 듣지 말고 직관 따르라. 이 5가지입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여러분 중에 이런 분 계실 겁니다. 나는 평생 재물운이 없었는데 갑자기 7월 8월에 재물운이 온다는 게 믿어지지 않는다. 맞습니다. 안 믿어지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명리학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다만 한 가지 조건이 있습니다. 9월부터 12월 말까지. 운의 완성과 내년 준비, 이제 마지막 구간입니다. 9월부터 12월 말까지. 이 시기가 2026년 운을 완성하는 시기입니다. 9월 추분이 지나면서 가을 기운이 올라옵니다. 금 기운이 생기는 시기인데 58년생 무술 개띠에게 금은 재성입니다. 재물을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9월부터는 재물을 관리하고 정리하는 시기입니다. 7월, 8월에 들어온 재물을 어떻게 쓸지 계획을 세우는 겁니다. 9월 초에 자녀분들과 돈 이야기를 하실 기회가 있을 겁니다. 이때 솔직하게 대화하세요. 숨기지 마시고 여러분이 가진 것, 필요한 것 다 이야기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자녀분들도 제대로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9월 중순부터 10월 초까지 건강검진 꼭 받으세요. 이 시기가 건강 점검하기 가장 좋은 때입니다. 명리학적으로 금 기운이 올라오면서 폐와 대장이 활성화되는데 이때 검진받으면 문제를 조기에 발견할 수 있습니다. 58년생 중에 평생 고생하신 분들은 건강을 소홀히 하신 경우가 많습니다. 올해만큼은 꼭 검진받으시고 몸 챙기세요. 그리고 10월이 되면 또 다른 변화가 옵니다. 10월은 술월입니다. 개의 달이죠. 58년생 개띠에게. 술월은 비견 겁재가 강해지는 달입니다. 쉽게 말하면 나와 같은 사람들이 많아진다는 뜻입니다. 이때 동창회나 친목 모임에 나가시면 좋습니다. 옛날 친구들 만나면서 옛 추억도 나누고 스트레스도 풀고 하세요. 그런데 10월 말쯤 한 가지 조심하실 게 있습니다. 형제자매나 친한 친구와 돈 문제로 의견이 안 맞을 수 있습니다. 이때 절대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마세요. 비견 겁재가 강할 때는 경쟁심이 생기고 자존심 싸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냥 한 발 물러서세요. 돈보다 관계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11월 들어서면서 분위기가 또 바뀝니다. 11월은 해월입니다. 돼지의 달이죠. 58년생 개띠와 돼지띠는 육합입니다. 서로 도와주는 관계입니다. 11월에 돼지띠 분이나 쥐띠 분한테서 좋은 소식이 올 수 있습니다. 그분들이 여러분을 도와주려고 할 겁니다. 이때 감사한 마음으로 받으세요. 괜히 미안해하지 마시고 그냥 고맙다고 하시면 됩니다. 나중에 여러분이 형편 되실 때 갚으면 됩니다. 그리고 11월 중순부터 12월 초까지가 올해 마지막 개운 시기입니다. 이때 새해 계획을 세우시면 좋습니다. 2027년은 정미년 양띠해인데 58년생 개띠에게는 형관계입니다. 형은 서로 부딪히는 관계라 조금 조심해야 합니다. 그래서 올해 11월 12월에 내년 준비를 확실히 해두셔야 합니다. 특히 건강관리 계획을 세우세요. 내년에는 병원 정기검진 일정 미리 잡아두시고 운동 계획도 세우시고 식단 관리도 생각해 두세요. 그리고 12월 동지 전후로 한 해를 정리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올 한 해 감사했던 일들 적어보시고 내년에 하고 싶은 일들도 적어보세요. 이게 명리학에서 말하는 성찰입니다. 과거를 돌아보고 미래를 준비하는 거죠. 그럼 9월부터 12월까지 핵심 정리합니다. 9월 초에 자녀와 돈 이야기 솔직하게 하라. 9월 중순부터 10월 초까지 건강검진 꼭 받으라. 10월에는 친구 만나되 돈 문제로 싸우지 마라. 11월에 돼지띠, 쥐띠한테서 도움받을 수 있으니 감사히 받아라. 12월에 내년 건강관리 계획 세우고 한 해 정리하라. 이 5가지입니다. 여기까지가 58년생 개띠 2026년 1월부터 12월까지 전체 운세입니다. 결론 및 실천 가이드. 자, 여러분 여기까지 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지금까지 2026년 58년생 개띠 운세를 석 달씩 나눠서 자세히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핵심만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1월 2월 우울함은 자연스러운 과거 정리 과정이다. 둘째, 3월 4월 첫 재물운이 오는데 들어온 돈 절대 빌려주지 마라. 셋째, 5월 6월 좋은 제안이 많아도 하나만 선택하고 6월에 귀인을 만날 수 있다. 넷째, 7월 8월 큰 재물운이 오니 들어온 돈 꼭 저축하고 8월 말 결정은 직관 따르라. 다섯째, 9월 10월 건강검진 받고 친구 만나되 돈 문제로 싸우지 마라. 여섯째, 11월 12월 도움받을 땐 감사히 받고 내년 건강 계획 세워라.
이 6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모든 걸 알았다고 해서 저절로 운이 좋아지는 건 아닙니다. 실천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58년생 개띠를 위한 2026년 개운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건 정말 중요합니다. 첫 번째 개운법은 물 관리입니다. 올해는 화 기운이 강하니까 물을 자주 드시고 집안 습도를 적절히 유지하세요. 가습기 틀어놓으시고 화분도 키우시면 좋습니다. 특히 동쪽이나 북쪽에 물 관련 물건을 두시면 재물운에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 개운법은 색깔입니다. 올해 58년생 개띠에게 좋은 색은 검은색, 남색, 청록색입니다. 옷을 사실 때 이 색깔로 사시고 지갑이나 가방도 이 색으로 바꾸세요. 작은 것 같지만 색깔 파워는 생각보다 큽니다. 세 번째 개운법은 방향입니다. 올해는 북쪽과 동쪽이 길합니다. 중요한 일 있으실 때 북쪽이나 동쪽으로 가서 처리하시면 좋습니다. 병원도 북쪽이나 동쪽에 있는 곳으로 가시고 은행 업무도 그쪽에서 보세요. 네 번째 개운법은 숫자입니다. 올해 58년생에게 좋은 숫자는 1과 6입니다. 물을 의미하는 숫자거든요. 복권 사시거나 비밀번호 정하실 때 1과 6을 넣으세요. 물론 복권으로 대박 나라는 얘기는 아니고 작은 행운이라도 더 자주 오라는 뜻입니다. 다섯 번째 개운법은 관계입니다. 올해는 범띠, 말띠, 돼지띠 분들과 자주 어울리세요. 그분들이 여러분에게 좋은 기운을 가져다 줍니다. 반대로 용띠 분들과는 올해 중요한 일은 같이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용띠와 개띠는 충이거든요. 마지막 여섯 번째 개운법은 마음가짐입니다. 이게 제일 중요합니다. 58년생 개띠 중에 평생 고생하신 분들은 자존감이 낮으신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그만 자책하세요. 여러분은 평생 성실하게 사셨습니다. 그것만으로도 충분히 존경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2026년은 그 고생의 대가를 받으시는 해입니다. 당당하게 받으세요. 여러분 자격 있습니다. 자, 이제 정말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꼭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도 부탁드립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도 나눠주세요. 다른 분들에게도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주변에 58년생 개띠분들이 계시다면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2026년 다른 띠 운세와 월별 개운법을 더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건강운과 자녀운에 대해 깊이 있게 다룰 예정이니 기대해 주세요. 여러분 모두 2026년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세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셨다면 말씀드린 2026년 재물운 개운법 하나만 놓쳐도 큰 운이 통째로 빠져나갑니다. 이걸 실천한 분과 안 한 분의 연말 자산 차이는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바쁘시더라도 오늘 말씀드린 것들 꼭 메모해 두시고 실천하세요. 올 한 해에 화를 면하고 부를 지키는 길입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